안녕하세요. 유캣프렌즈로 첫영성체 준비하기. 오늘은 제이십구 강 의무와 행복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로 성호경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교회에서 가르치는 다섯 가지 의무는 무엇이고 신앙생활에 어떤 도움이 될까요? 교회에서 지키도록 가르치는 계명은 일상생활에서 하느님과 교회 공동체를 잊지 않고 살아가도록 도와줍니다. 특별히 교회는 신자들에게 하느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도록 도와주는 다섯 가지 의무를 알려주죠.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고해성사를 해야 한다는 것, 모든 주일과 의무 축일에는 미사에 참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무 축일로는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주님 부활 대축일, 성모 승천 대축일, 주님 성탄 대축일이 있습니다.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특히 부활 시기에는 영성체를 해야 한다는 것, 교회의 유지비를 부담해야 한다는 것, 즉 헌금, 교무금을 납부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교회가 정한 날에 금식제와 금육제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대축일을 제외한 모든 금요일에는 육식을 하지 않는 금육제를, 재의 수요일과 주님 수난 성금요일에는 금육제를 비롯하여 한 끼를 먹지 않는 금식제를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은 행복에 관하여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십니다. 건강이 좋지 않거나 유명하지 않아도, 부자가 아니어도, 힘이 세거나 똑똑하지 않아도 예수님은 행복을 선물해 주실 것입니다. 그 행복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그분의 말씀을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계심을 알게 되죠. 그 말씀을 행복선언이라고 부릅니다. 행복선언은 마태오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처럼 어떠한 사람들이 하느님 나라에서 행복할 것인지에 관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을 드러냅니다. 행복하기 위해서는 의로움을 추구해야 하고 자비로울 수 있어야 하며 마음이 깨끗하도록 노력하고 평화를 이루도록 해야 합니다. 현실에서 모욕과 박해, 거짓 때문에 고통을 받을 때 오히려 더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이 크다는 점을 알려주고 계시죠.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예수님의 행복선언처럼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진 것을 나누어 주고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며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첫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지루하더라도 끝까지 들어주고 정의와 평화를 위해 일하며 아픈 이들과 감옥에 갇힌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가고 잘못한 사람들을 사랑으로 용서해주며 집이 없는 이들이나 난민들에게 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줄 수 있는 것이지요. 마침 기도로 성호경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